안녕하세요. 고모키친입니다. 겨울 시금치가 달고 맛있는 거 다 아시겠지요? 오늘은 시금치를 매콤 새콤 산뜻하게 무치려고 합니다. 입맛 없을 때 이렇게 무쳐서 드시면 밥도둑 따로 없지요. 시금치는 뿌리를 자르고 끝에 칼집을 넣어 다듬어서 깨끗하게 여러 번 씻어줍니다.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시금치를 넣어 끓어오르면 30초 정도 데쳐냅니다. 시금치 데치는 시간은 양에 따라 다른데 저는 끓는 물에 시금치를 넣고 다시 끓어오른 후 30, 40초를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. 찬물에 바로 헹구며 흐르는 물에 씻어줍니다. 시금치의 물기를 꼭 눌러 짭니다. 물기 짠 시금치를 펼쳐서 먹기 편한 적당한 길이로 자릅니다. 들어갈 대파도 잘게 썰어 놓겠습니다. 큰 그릇 한쪽에 시금치 두고 양념을 준비할게요. 고추장 2분의 1큰술, 된장 2분의 1큰술, 마늘 1큰술, 고춧가루 2분의 1큰술, 매실청 1큰술, 참치액 1작은술, 양조식초 1큰술 넣어서 섞어주시고 갈은 깨 1큰술과 다진 대파 넣어서 섞어줍니다. 시금치와 조물조물 무쳐주세요. 아유, 맛있겠어요. 깨를 더 추가했고요. 입맛에 따라 설탕이나 소금을 조금 넣으셔도 되고 마지막에 참기름 한 작은술 넣어주셔도 좋습니다. 된장을 고추장과 동량으로 넣어 감칠맛을 더했고 식초를 넣어 새콤하게 하고 매실청으로 단맛을 더했습니다. 달큰한 겨울 시금치, 비타민, 철분, 식이섬유 등 영양성분이 다량 함유된 녹황색 채소로 남녀노소에게 유익한 채소지요. 맛있게 만드세요. 촬영하고 나서 저는 밥에 비벼 먹었어요. 비비다 생각하니 계란 후라이를 하나 넣으면 좋겠다 싶어서 하나 넣고 또 비비다 김치도 꺼내서 맛있게 먹었답니다. 정말 밥도둑이더라고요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주에 또 만나요.